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 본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 매일 성경 본문 가운데 구 절과 십 절 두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시작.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지금 큐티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 파트는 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파트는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장차 임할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장까지 첫 부분인 교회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다 큐티하시고 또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곱 교회 안에 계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심판의 그 내용에서는 우리가 계속 큐티하면서 봤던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리고 오늘 본문 십팔 장에 나오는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에 나오는 이 바벨론, 아까 십 절에 보니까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해서 십팔 장에서 계속 언급되고 있는 이 바벨론은 계시록이 기록된 일 세기 당시 관점으로 보면 일 차적으로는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 제국을 우리가 의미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은 당시에 세계 역사상 가장 또 강력한 제국 중에 하나로서 사치, 음행, 우상숭배가 만연했고, 특별히 기독교인들을, 성도들을 핍박하는 그 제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제 멸망, 바벨론의 멸망할 때 이제 그 기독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이 바벨론이 로마 제국을 일차적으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어마어마한 부, 그리고 사치, 음행, 우상숭배, 부패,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핍박으로 가득 찼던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의 문화와 경제와 그런 정치 시스템 전체를 우리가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 멸망하는 바벨론에 대해서 총 세 개의 계층이 애통하며 애가를 부르는 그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구 절부터 십 절에 보게 되면 세상의 왕들이 애가를 부릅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음행하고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울면서 가슴을 쳤다. 로마의 왕들은 로마 제국의 그 그늘 아래서 왕권을 누렸습니다. 그들은 로마와 더불어 부와 사치를 누렸고 그 죄악에 동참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계층 중에 이 세상 권력자들의, 이 왕들의 애가가 맨 처음 기록된 것은 어찌 보면 이 정치 지도자들의 그러한 불의와 부패가 많은 백성들의 삶에 그 미칠 엄청난 영향력에 대해서 의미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지도자들이 받을 심판이 굉장히 가혹하고 엄중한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층은 바로 상인들, 장사하는 사람들이 부른 애가가 두 번째 부분인데, 우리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이 상인들은 바로 그 바벨론의 아주 사치스러운 생활을 지탱해 주기 위해서 그 상품을 공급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까 세상 권력자, 이 왕들이 바벨론과 더불어 이 땅의 권력을 누린 사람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상인들은 바벨론과 더불어 부를 누렸던 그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들이 취급했던 그 엄청난 사치품들 중에 특이한 목록이 하나 나옵니다. 사람들의 영혼들이 십사 절에 나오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 상인들은 이 부패한 정치가들과 함께 부정과 불의, 그리고 가난한 자들, 자들에 대한 그 착취를 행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마땅히 심판을 받을 자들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애가는 선장과 선원들이 부른 애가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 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그래서 마지막 이 세 번째 그룹이 모든 선장과 각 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 바다에서 일하는 해운업자들이 이제 애통하고 있는데, 그들은 바로 이 상인들의 상품을 배를 통해서 운반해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애통하고 슬퍼하는 것은 로마의 멸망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제 실어왔던 그런 값진 그런 상품들이 전부 다 불타버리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본인들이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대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의 십 절과 십칠 절과 십구 절에 보면 공통적으로 한 시간에 망했다, 한 시간 안에 심판을 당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이들에 대한 심판이 한 시간 만에 아주 급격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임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 세상이 정말 견고해 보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견고하고 화려하고 영원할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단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계시록의 이 예언은 우리에게 한편으로는 경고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로서 우리가 경고가 될까요? 예. 세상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경고를 우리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동시에 아무리 세상의 악이 눈에 보이는 것이 번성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결국 심판하신다라는 이 약속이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결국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디에 뿌리를 두어야 될까요? 세상의 부와 권력을 추구하고 의지하여 세상과 혹시 동행하고 있는 그런 삶은 아닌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으로 이 하늘의 부와 하늘의 능력을 추구하고 의지하고 계신지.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세상의 보물, 세상의 영광, 세상의 모든 시스템은 결국 하나님 앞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보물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 말씀 묵상하면서 혹시 오해하실 분이 계실까 봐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부를 소유하는 것을 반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부가 우리를 소유하는 것이, 그것이 문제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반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우리가 아는 그 위대한 선진들만 보더라도 예, 아브라함, 요셉, 다윗, 솔로몬 이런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인 부자가 아니라 뭐 지금 전 세계 부자 일 위가 일론 머스크인데 육백칠십구조 원 재산이 거의 그 수준의 부자들이었, 부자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요셉, 다윗, 솔로몬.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소유했던 엄청난 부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돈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종노릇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 돈이 만약에 우리의 주인이 되어버리면 그것은 최악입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바벨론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탐욕과 음란과 또 교만과 불의로 가득한 이 세상의 시스템은 언젠가 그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대상입니다. 우리는 그 심판 앞에서 정말 정신없이 세상을 쫓다가 뒤늦게 후회하며 울며 가슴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러한 심판 앞에서도 우리가 담대하게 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와 권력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그 부와 그 모든 권위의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가장 먼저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재물 능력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잘 다스리시고, 그리고 그 재물을 가지고 복음 전파와 하나님의 의를 이 땅 가운데 세우기 위한 모든 선한 일을 위해서 자원하여 기쁘게 여러분들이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보물을 쌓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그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생을 선물로 받고 그 영생으로 다시 태어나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에 저희들이 곧 있다가 사라지게 될 그 세상의 부와 또 명예와 또 그 권력을 하나님 쫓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모든 삶의 뿌리를 두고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 우리에게 재물을 얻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불경기 가운데 정말 그 사업과 하는 모든 일 가운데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힘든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다면 주님, 정말 주님 바라보고 또 하나님 그 난관을 타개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그리스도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하나님의 의의 선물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의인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와 은총을 의지함으로 주님, 주님께서 그 경제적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는 그 모든 풍성한 공급을 가지고 하나님 복음 전파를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 주나라 확장과 당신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걸 위해서 아낌없이 저희가 하나님 드리고 또 쓰임받고 더 풍성하게 주님께서 채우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부를 쫓지 않습니다. 그 모든 부를 창출하시고 그 모든 것을 주인 되시고 근원 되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붙들고 개인 기도하시고 어, 한 가지 광고 드리면 오늘부터 우리 팀파 제주도 미션 트립 떠납니다. 그리고 팔월에 수련회가 있습니다. 어, 아직 재정적으로 조금 여러 가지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어, 또 청소년교회 우리 미션 트립 그리고 수련회 위해서 후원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지역 또 우리 사역자분들에게 또 문의하시면 또 그렇게 후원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감동되신 분들 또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많이 또 헌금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심었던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정말 이번 지금 어와나 또 수련회 가 있고 우리 오늘 제주도 청소년 미션 트립 떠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다음 세대 그들이 복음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이 정말 아버지여 주여 재물과 모든 자원들을 예수 이름으로 다스릴 수 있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